오늘 훈련은 오버헤드 프레스, 데드리프트, 바벨컬을 진행했습니다. 훈련은 총 1시간 조금 넘겼고 전체적으로 괜찮았는데 특히 오버헤드 프레스는 그냥 깔끔하게 그냥 재밌게 잘 한 것 같습니다. 근데 데드리프트를 할 때 제 자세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좀 뭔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. 특히나 제일 235를 진행할 때 약간 그냥 뽑은 느낌이 있었는데 이렇게 뽑기보다는 약간 중심을 나에게 갖고 오면서 내가 힘이 잘 써지는 방향으로 끌었어야 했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좀 무겁게 들렸던 것 같습니다. 이 부분, 그러니까 내가 힘이 잘 써지는 방향으로 힘을 쓰는 건 스쿼트를 할 때도 마찬가지고 데드리프트를 할 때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게 힘을 쓰지 않고 그냥 위로만 쓰면은 보디빌더들이 스쿼트 하는 것처럼 그냥 고립해서 다리 위주로 쓰이게 되고 따라서 훨씬 더 무겁게 들리게 됩니다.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약간 내 중심으로 갖고 오면서 끌어야 됩니다. 스쿼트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보면은 다른 역도 선수들이 일어나는 모습을 보면은 이렇게 그냥 뭐 로보트처럼 쭉 올라오는 게 아니라 약간 흐름을 타면서 약간 S자로 느낌, 그러니까 뭔가 힘을 흐름을 타면서 내가 힘이 잘 써지는 방향으로 힘을 쓰곤 하는데 그런 느낌으로 힘을 써야 합니다. 데드리프트도 마찬가지고. 그렇다고 뭐 바벨을 내가 뭐 일부러 앞뒤로 가게 하라는 게 아니라 내가 몸에 힘을 주는 그런 방향이 있습니다. 어떻게 했을 때 더 가볍게 느껴지는지 한번 실험을 해보시고 그렇게 적용을 하시기 바랍니다. 저는 오늘은 이 부분을 놓쳤던 것 같습니다. 쉽게 머릿속에 이미지화를 시켜드리자면 내가 무거운 물건, 뭐 화분이 됐든 쌀이 됐든 그거를 옮긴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. 굉장히 무겁다 한다면 내 몸 앞에 이렇게 놓고 드는 게 아니라 최대한 몸에 가슴에 끌어안고 물건을 들 겁니다. 무거운 물건을 들 때는. 그래서 데드리프트를 할 때나 스쿼트를 할 때나 저는 똑같다고 생각을 합니다. 중심을 나한테 갖고 와서 내가 힘이 잘 써지는 방향으로 힘을 써야 합니다. 그걸 잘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잘 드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저도 보디빌딩 베이스다 보니 저도 모르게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갈 때는 고립을 하듯이 밀어내곤 합니다. 근데 이거는 개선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이 부분이 제일 잘 개선되는 경우는 제가 만약에 뭐 어떤 저랑 체형이 비슷하고 힘을 굉장히 잘 쓰는 그런 사람을 보고 그 사람이 운동하는 영상을 머릿속에 한번 저장을 하는 겁니다. 아, 이 사람은 이런 느낌으로 끄는구나. 예를 들어서 데드리프트를 할 때 이렇게 잡고 이렇게 세팅을 하고 들 때는 어느 방향으로 힘을 어떻게 쓰는구나를 보고 나면은 내가 운동을 할 때 그게 좀 더 잘 적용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한번 나랑 체형이 비슷하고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힘을 쓰는 그런 사람의 영상을 보고 운동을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거와 비슷한 게 다들 학창시절에 이런 거 있었을 겁니다. 축구를 하든 농구를 하든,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키가 작지만 중학교 때는 막 센터를 좋아했습니다. 제가 좀 조숙한 편이어서 키가 좀 빨리, 거의 이게 중학교 때 키인데 그때 센터를 되게 재밌어 했는데 농구를 할 때 그때 막 샤킬 오닐 영상 보고 가서 저도 모르게 그 움직임을 따라했던 기억이 납니다. 그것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혹시 뭐 이런 경험이 있으실지 모르겠는데 내가 좋아하는, 내가 원하는 패턴을 보고 따라 하시면은 운동이 잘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렇다고 이 사람 저 사람 보면은 오히려 자세가 이상해지니까 꼭 내가 좋아하는 사람, 내가 되고 싶은 사람 걸 보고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운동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